빙엑스 거래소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에서 테더를 구매하고 빙엑스 거래소로 코인을 전송해줘야 그 코인으로 선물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업비트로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에 로그인을 하시면 해당 화면이 나오게 되고요. 우측 상단 코인명에 테더를 검색해 줍니다. 테더를 클릭하시고요. 빙엑스로 보내고 싶은 만큼 테더를 매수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이만큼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수를 하셨다면 좌측 상단 입출금 탭, 테더 탭, 출금 탭 확인, 출금 네트워크는 트론 선택해 주시고 출금 수량은 최대 클릭해 주시고 출금 신청 확인, 입금처에는 빙엑스를 골라주시면 되고요. 받는 사람 주소에 빙엑스 주소를 써줄 겁니다. 이때 빙엑스로 가시면 됩니다. 빙엑스에서 우측 로그인 버튼 클릭하셔서 로그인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고요. 이거는 꺼주시면 됩니다. X. 우측 deposit, 여기서 순서대로 유에스디티, 네트워크는 트론 티알씨 이십 클릭, 나오는 해당 주소를 카피 버튼을 눌러줍니다. 다시 업비트로 돌아가겠습니다. 받는 사람 주소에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되는데, 이때 K뱅크를 통해 업비트에 입금을 하셨다면 입금한 시간으로부터 스물네 시간 후에 다른 거래소로 출금이 가능합니다. 만약 업비트를 오늘 만드셨다면 칠십이 시간 후에 출금이 가능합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클릭. 아니요. 이 채널 인증하기 클릭. 카카오톡으로 해주시는 게 편합니다. 그러면 핸드폰으로 서명하기 요청이 가게 되는데요. 서명하기 클릭해 주시고 개인정보 제삼자 제공동의 클릭해 주시고 서명하기 클릭. 인증이 완료가 되었다면 해당 탭이 나오게 되고요. 확인 눌러주시고 오 분 이내로 빙엑스로 코인이 전송됩니다.